구독과 좋아요는 저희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. 남편은 20년 동안 성실한 공무원이었고 아내는 그런 남편을 믿고 살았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이 사고로 숨졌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. 장례까지 치른 아내는 그저 남편의 죽음을 받아들이려 했습니다. 하지만 얼마 뒤 남편의 보험금이 사라진 것을 발견합니다. 그리고 남편과 함께 일하던 여직원도 같은 시기에 갑자기 사라졌다는 걸 알게 됩니다. 수상함을 느낀 아내는 남편의 행적을 추적했고 어떤 아파트 앞에서 멈춰섰습니다. 창문 안에는 죽은 줄 알았던 남편이 그 여직원과 함께 생활하고 있었습니다. 두 사람은 외도가 들키기 전에 재산을 빼돌리고 사망 위장까지 꾸민 것이었습니다. 아내는 중얼거렸습니다. 당신 정말 내 남편이 맞았던 거야?